네, 출고 일 년밖에 안 된 최신 옵션의 최고급 풀 옵션이 장착된 에, 코지밴 육오공 중고 풀옵션 캠핑카를 에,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봉고차 일 톤 베이스의 축 연장 모델입니다. 그래서 육 점 오 미터 길이에 폭은 이 점 이 미터, 높이는 이 점 팔 미터 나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출고로 어, 지금 판매 가격은 육천팔백만 원입니다. 육천팔백만 원. 네, 육천팔백만 원이고 키로수는 만 킬로, 인산철 천사백사십, 태양광 삼백, 삼 킬로와트 인버터입니다. 스마트 티비가 돼 있고요. 팝업 벙커, 특허가 적용된 팝업 벙커, 운전석 조수석을 편, 거실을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종 보통 면허로 누구나 편하게 운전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사모님도 운전하시고 손자 손녀 다 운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온 가족이 예, 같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전거 캐리어 청수 이백 리터를 다 온수로 쓸 수 있는 에바스페커 최신 무시동 히터가 대-, 적용이 돼 있어서 바닥 난방과 온수 매트, 온수 온풍, 온풍이 여덟 개 통풍구를 통해서 온, 온풍을 쏴주는 핀코일이 두 개나 적용돼 있어 가지고 여덟 군데에서 뜨거운 바람이 아주 강하게 조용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찜질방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뜨겁게, 에, 여행을 하실 수 있는, 에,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. 사 채널 블랙박스, 그리고 변기 변, 냄새를 빼주는 에스오지, 예, 전동 드레인 밸브, 그 다음에 에어컨 벽걸이, 저기 천장형 캠핑카 전용 에어컨이 되어 있는데, 아, 예, 인산철이 천사백이나 돼 있어서 여름에는 시동을 끄고도 이틀 정도를, 어, 무시동 상태에서 에어컨을 돌릴 수가 있고, 고출력 알터가 작업이 돼 있어서 시동을 켜면 에어컨을 돌리면서도 배터리가 충전되는 그런 고용량 고-, 알터 충전 시스템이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전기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대용량 그 백오십 리터 냉장고가 돼 있는데 냉장고를 그 삼백육십 을 그냥 켜 놓으실 수 있습니다. 음식을 넣었다 뺐다 냉장고를 껐다 켰다 이렇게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최신 설비가 돼 있는, 에, 코지밴 육오공 에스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유럽식 레이아웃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번호키까지 다 돼 있고요. 유럽식 레이아웃이 돼 있어서 들어가시면서 이쪽에 이렇게, 에, 싱크대가 있고 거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거실에서 두 분 주무실 수가 있고 벙커베드에서도 두 분 주무실 수가 있는데 벙커베드가 이렇게 팝업이 되는 최신, 음, 네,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대용량 냉장고, 전자레인지, 멋진 세면대와 화장실, 그 다음에 이렇게 침실이 이렇게 뭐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.